자, 오케이. 우리 삼일이, 어, 일삼이님. 어, 다음 작품은 일단 약간 토르, 이거 번개 이거 실합니까? 이거 표현력? 야, 난 이게 더, 시- 이게 더 신기해. 이거 표현력이, 야, 씨, 이거 어떻게 표현한 거야, 이거를. 야, 씨. 이 표현력이 어마어마하고, 그 외에도 일단은 스톰브레이커, 그리고 타노스의 양날검, 그 다음에 타노스의 건틀렛, 그 다음에 묠니르 망치. 여기 뭐야? 아, 이거는 실제 껴볼 수 있는 거. 아, 잠깐만. 요거 유리 한 번만 제거해주면 안 돼요? 어. 어, 됐다. 꺼내졌다. 드디어. 그것이 왔다. 껴보자. 잠깐만. 낄 수 있을 거야. 도전 가자. 왠지 껴질 것 같아, 저거. 의자 앉아서 케이크 끼고 이 단 케이크. 타노스의 손이 탐났어. 오케이. 어, 다 제거 안 했나? <laughs> 잠깐만, 서버 새로 만들었구나. 아, 나 이거 의자 또 찾는 거, 아, 귀찮은데. 어, 아니, 아니, 차, 착용법. 어, 아까 배웠어. 어, 다시, 오케이. 케이크, 이 단 케이크. 어, 저기 멍멍이님도 하나 장착해보세요. 전 타노스 낄게요. 됐다. 어! 씨! 젠장! <laughs> 쓰러졌어. 잠깐만요, 멍멍이님. 저기 이거 묠니르, 잠깐만, 아니다. 이거 스톰브레이커 좀 꺼내주세요. <laughs> 이거 타노스 떨어졌어요, 이거. 어, 이거 타노스 떨어졌어요. 어, 다른 것 좀 꺼내주세요. 어, 타노스 모르고 제가 쳤어요. 어, 여기 앉으라고요? 어. 다시 어떻게 수습되나요, 저거? 타노스 건틀렛? 어, 잠깐만. 어? 오케이, 됐다. 육 번. 따다다다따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. 됐다. 오케이. <laughs> 이게 어디 보자. 스톰브레이커. 어, 스톰브레이커 장착했고, 야. 근데 사실 내가 스톰브레이커가 뭔지 몰라. 어. <laughs> 어, 스톰브레이커가 사실 뭔지 몰라요. 와, 스톰브레이커. 어, 겁나 멋있는데? 저 이것도 해볼래요. 타노스의 양날검. <laughs> 타노스의 양날검 탐나요. 아, 잠깐, 저기 있잖아. 요거 하면 되잖아. 어렵게 갈 필요 없네. 어, 잠깐만, 이거 하면 되잖아, 이거. 어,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요거 끼면 되잖아. 잠깐만, 요거, 여기 메인이잖아. 갑시다. 장착 갑시다.
케이크. 아, 잠깐만, 케이크 어딨지? 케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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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케이크 케이크. 오케이, 제거. 그 다음에 어디 보자. 오케이, 됐다. 오케이, 됐다. 아, 자, 이제 육 번으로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자, 간다. 됐습니다. 우와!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얘가 길어. <laughs> 얘 길어서 하늘에 날아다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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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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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땅으로 파진데. 오! 야, 미쳤다. 이거 엄청 멋있다. 와, 씨. 오, 잠깐만, 이 칼이 뭐죠? 이게 타노스의 양날검. 어, 멍멍이님 묠니르 들고 와보세요. <laughs> 싸웁시다. <laughs> 묠니르가 아닌가? 어, 스톰브레이커 들고 와보세요. 싸웁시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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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무거나 들고 오셔도 돼요. 제가 헷갈렸어요. 오, 오, 어, 싸우자. <laughs> 오, 야, 엄청 멋있는데? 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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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떻게 휘둘렀어? 잠깐만, 어떻게 휘두른 거야? 휘두른 게 더 신기해. 알려줘요. 어떻게 휘둘렀어? 휘두르는 거 뭐야? 난 왜 안 휘둘러져? 부러워. <laughs> 휘두르는 거 겁나 멋있어. 어? 실화야? 오. <laughs> 싸우자, 싸우자. Finger snap, finger snap. <laughs> 자, 어쨌든지 어, 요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. 야, 근데 이거, 이거 끼는 것도 끼는 건데 여기 진짜 번개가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번개. 어, 얘가 이거네, 스톰브레이커. 어, 요거네. 어, 그 도끼 드시가 굉장히 무서운데요? <laughs> 자, 오케이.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. 요거는. 어.